시은 좋다 좋다 놀아보자 뒤집어지게 놀아보자 비틀어지게 놀자 놀아보자 아이고 초대가 하실 말씀이 있다 들었사옵니다 하실 말씀이 그래 아! 오늘 과거 시험의 주제는 무엇이었더냐 <laughs> 선비안 <laughs> 무엇인가

초대감 화나셨다. 엎드리거나, 나아지거나, 초 화났다. 화났다고 하지 않으시냐? 너도 꿀 커라. 알겠습니다. 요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들을 구하는 게냐? 고신들을 당해봐야 이실직고 하겠느냐? 안전. 아닙니다요. 자, 모두 다른 대로 구해보아라. 예선비란 무엇인가? 말에보자면대환보란 대월화점 기생들과 기온하 주색잡기 통달하고 동서남북 <목소리> 갈라치고 옳지! 색깔로를 좋아하고 이 간지에 you 시험의 결과는 어찌 되었느냐? 아원은 최윤이요. 차원은 yeah, yeah. 이경신으로 하래요. 서당부터 성균관까지 이자가 이자를 이긴 적이 단한 번도 없다 들었다. 창원 <laughs> <laughs> 자리가 이미 내정되어 있다 그럽니다요. 아니, 그것이 참말이더냐? 아니, 그것이 참말입니다요. <웃음> 양반놈들 <웃음> 세상 재판이로군. <laughs> <개판이라고 웃음> 이겠는가? <laughs> <laughs>